여러분, 제가 믿고 사용할 수 있는 대낙업체 하나 소개해드릴까요? 24시간 언제든지 빠르게 이용할 수 있는 대낙톡. 기본 요금은 700원에 이용 가능하며 10번 이용 시 쿠폰까지. 대낙은 대낙톡. 아니 이 새끼 뭐야! 더브라이너가 내 맨시티에 적응하는 그 과정에, 야, 더브라이너 어디 갔어? 더브라이너 어딨어! 시원하게 아, 왜 안 돼? 아, 진짜 열받아! 더브라이너? 와! 저걸 그냥 꽂아버리네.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15개? 네이루. 쉣. 근데 이 판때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되긴 했는데 벌써부터 망 스멜이 조금 느껴지는데. 으이그. 이러면은 160에 2개 먹었어. <gasps> BC코인도 딱 35개야. 미친. 완전 아름다운데? 아, 잘 떴으면 좋겠다. 제발. 12%. 거의 안 뜬다고 봐야겠네. 12%면. 어? 아니, 160에 3개인데 그러면? 일단 황금 절구 상자 첫 번째! 두 번째! 슛! 세 번째! 황금 절구 박스! 슛! 나이스. 얘 먼저 가볼까요? Top price 200에서 10카팩. 일단 시즌은요? 베레? 날두가 8210조. 와, 홀리 쉣. 슛! 134? 벤제마 아니면 모드리치인데 모드리치겠지? 아이! 모드리치! 첫 번째 갑시다! DCB top price 7! 나라는요? 와! 드록바! 와! 미친! 이거 양발 드록바 아니야? 두맨! 잠깐만. 첫 번째 드록바. 아, 두 번째 제발 더브라이너. 제발 더브라이너. 제발 더브라이너. 제발. 오늘 더브라이너 뜨면 더브라이너 출정식 바로 갈게요. 제발, 제발, 제발. 갑시다. 벨기에 아자르만 제외하고 모든 거 싹 다 상관없어. 더브라이너! 나라는요? 벨기에! 와! 더브라이너 아니야? 아, 짜증나. 아, 짜증나. 아, 끝. 자, 여러분, 제가 캐빈 으브라이너 바로 구매를 해왔습니다. 얘랑 스탯 한 번만 비교를 해보면 뭔가 떠삐국하는 드문드문 빨간빛이 보여가지고 흥, 흥 이랬는데 DC 8카는 맛있네요. 확실히 맛있어. 특성 예감에 페마에 승부욕에 다 달려서 획득 특성은 cross poacher랑 power header 달아줬습니다.
일단은 더브라이너 WB 시즌에서 너의 그 아쉬웠던 모습을 이 DCB 드라마틱 컴백 시즌에서의 더브라이너는 그 모든 걸 보완해서 슈팅이면 슈팅, 패스면 패스, 연계면 연계, 이런 모든 것들, 게다가 크로스까지 너가 다 잘 해줄 수 있기를 이 읍 과르디올라는 믿어 의심치 않는다. 화이팅! Let's go! 청담동 크라우치, 나 구리시 더브라이너 보여줄게. 자, 우리 더브라이너의 이 멋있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도록 조금 아우! 오케이, nice try. 케빈 으브라이너 들어가 볼래? 케빈 으브라이너 까비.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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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디. <laughs> 이거야! 더브라이너의 골결 무시하지 마세요, 선생님! 가자. 요런 식으로 말이지. 패스 마스터 샤르키. 달려가는 척 dragon back. 오, C 눌러주고 아래 주고 아래 주고 더브라이너의 ZD 올래. 제발. 우와, 아니 이 새끼 뭐야? 아니 저 새끼 뭐 하는 거야, 에데르손. 야, 네 유일한 장점이 선방인데.
페이크다.
아니 넌 뭐야? 가뿐하게 버터 더브라이너 침튀 침튀 올려줘.
Nope.
알링 퍼킹 플레이 스타일을 조금 바꿔봐야겠는걸? 중앙에서 전개를 하는 느낌이 아닌 사이드에서 안쪽으로 돌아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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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 89분? 그 시간 버프 받겠네요, 제가. 제발! 나이스! 마치 이거는 챔스 레알을 상대했던 그때 더브라이너가 동점골을 만들었던 그 골과 아주 흡사한! 우와, 미친! 캐빈 으브라이너. 아니 이게 근데 여러분 대기실에서 쓸 때는 봐봐요. 아니 다 들어가거든? 그렇지만도 않네요. <laughs> 가보자 다시. 맛깔나는 슈팅이랑 맛깔나는 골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으브라이너가 활약할 수 있는 길을 우리 맨시티 친구들이 만들어줘야 될 텐데. 잠깐만. 야, 뭐해. 어디다 주는 거야. 시작부터 나쁘네.
아주 나빠. 더브라이너? 와! 이게 나가! 라고 멘트까지 준비해놨는데 저걸 그냥 꽂아버리네. 어짜! 아니, 씨발. 뒤치기 뭐야? 아, 그냥 시원하게 슈팅하자. 이렇게 뺏길 바에는. 시원하게 슈! 뚫어 한번 주면서 dragon back 해주고 C 눌러주면서 뒤로 한번 빼주고. 제발. 아래! 여기! 야, 더브라이너 어디 갔어? 더브라이너! 어딨어! 오케이, 아직 괜찮아. 화내지 마, 화내지 마, 화내지 마, 화내지 마, 화내지 마. 천천히, 침착해, 침착해. 아, 진짜 침착할 수가 없다. 먹히기만 해. 진짜 지기비. 먹히기만 해. 아! 아, 진짜! 아, 방금 판은 그냥 뭐 약간 뭐 그런 느낌 아닐까요? 시행착오? 더브라이너가 내 맨시티에 적응하는 그 과정일 뿐이야, 은혜야. 너무 흥분하지 말고 조금만 침착하게 해보자. 가자. 맨시티 vs 리버풀. 우린 지금 야야. 프리미어 리그를 뛰는 것과 같죠. 한수요. 보여드릴게요. 맨시티가 얼마나 강한. 예? 아니, 레인더러스 이런 택년. 하지만 맨시티는 이런 사소한 실수에 흔들리지 않죠. 그렇지! 로드리 발롱도르 winner 로드리! 큐딱. 이런 건 어떠신가? ZD. 선생님, 제가 이렇게 다 막아놨는데 레인더러스, 로드리까지 발롱도르 winner 로드리, 로드리, 로드리! 앞에서 뒤에서 수비를 막 해주니까 요런 식으로 말이지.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QS, QE 수동침도 시켜줘. 아래로 내려가는 척 때루! Cross poacher and 아크로 따줘. 따줘. 까비. 친구를 좀 부르면서 부르는 척 하면서 acrobatic의 혼란을 노려주는 요런 식으로 말이죠. 요렇게 acrobatic 혼란. <laughs> Cross poacher. 영강주 선생님, 맨시티가 리버풀 상대로 한 골 앞서고 있네요. 방금 이 혼란의 헤딩을 맛봐가지고 제가 크로스 원래 각만 보여도 부들부들부들부들. 졸리니? 은혜야? 리버풀이 한 골 따라온다. 맨시티 이렇게 가만히 있을 순 없지.
아, 진짜 지랄하지 마! 아, 왜 안 돼? 아, 진짜 열받아! 근데, 한 판 정도는 괜찮아. 천천히 가. 빌드업이라는 걸 해야겠지, 으네야? 빌드업. 천천히 해, 으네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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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로 줘, 그냥. 이런 거 불안하게. 불안하게 막 W로 주려고 하지 말고. 그러다 뺏기는 거야. 천천히 해. 빌드업. 빌드업. 더브라위너? 양발이잖아! 그렇지! 이거야! 더브라이너야! 양발이잖아. 이 사람 어차피 뻔해. 올리거나 줄 데가 없으니까 그냥 막 올리시는 거야. 이 뻔해, 뻔해. 그냥 천천히, 천천히 하면 돼. 선생님은 지금 딱 어떤 스타일인지 아세요? 서은의 스타일. 볼 돌리기만 하고 결과적으로 뭐가 없어. 그럼 안 되겠죠? 나처럼 이렇게 슈팅을 하란 말이야, 슈팅을. 야, 더브라위너. 더브라위너! 아니, 이걸 막아? 아, 잠깐만. 아니, 근데 으네야, 너 지금 너무 더브라이너에 집착하는데 더브라이너를 막 집착하지 마. 침착하게, 으네야. 침착하게. 그냥 아무나로 그냥 슛 차. 상대가 지금 더 급해. 보이지? 패스 막 미스 나는 거. 여기에 이렇게 비워두신다고요? 이런 식으로 말이지. 안 되겠다. 너만 믿을게. 사칸지. 내 골루프는 그냥 코너킥 one tool인가? 나는 그냥 이것밖에 못하는 건가? 어떡하지? 까비요. 근데 조금 정리를 하자면은 더비 더브라위너, DCB 더브라위너, 몸무게. 오, 막상 이렇게 인게임 속에서는 사실 잘 못 느끼겠어요. 180도 차이. 더비 국화? 2% 부족한 느낌. 뭔지 모르겠어요. 확실히 뭐가 부족하다라고 말하기는 애매한데 2% 부족한 느낌은 있어. 그리고 몸싸움? 둘 다 완전 별로예요. 확실히 더브라이너는 연결다리 역할이 최고다. 주인공이 되기보다는 최고의 어시스트 역할? 어이, 빡세네. 뭔가 베르캄프로 ZD 차고 증명해야 돼! 이렇게 했을 때보다 더브라이너로 증명해야 돼! 하는 게 더 빡센 것 같아. 일단 이렇게 DCB를 좀 써봤네요. 뭐 맘에는 들어서 제 베스트 11 스쿼드에는 넣어가지고 앞으로 쭉 갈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일단은 임시 스쿼드로 딱 그.